이제
여기 어디야? 아니 왜 계속 수평선밖에 안 보여? 뉴스 4분 뒤에 확인이요. 아, 귀환서 써야겠노. 아, 내가 했을 때 이득이 봤으면은 귀환사를 쓰고 아니면은 그냥 한방 해야겠다. 아, 뭔가 이번 뉴스 큰 건일 것 같은데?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나 지금 급해. 나도 지금 하는 게 많아서.
아, 저만 그렇게 느끼는군요. 모래는 많은데 사막 지형이 진짜 안 나오네요.
그래?
저 아예 반대로 왔거든요, 이번에.
어.
네, 모래는 많은데 사막 지형이 진짜 안 나와요.
음.
아, 나 옛날에 막 했던 기억으로는 막 사막에 막 갑자기 막 왕가 그 약간 성 같은 거 있고 그랬었는데.
피라미드 있잖아.
네, 맞아요. 피라미드. 그쵸, 그쵸. 어, 왔던 데인가? 왔던 데도 아닌 것 같은데. 어, 돌고래다. 아, 돌고래 데려가서 키우고 싶네. 어? 양동이에다 돌고래 담을 수 있어요?
아니, 아니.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얘기잖아.
근데 마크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게 되지 않아.
아, 뭐, 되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거는 너무,
오케이, 확인이요.
음,
아, 예. <laughs> 아, 예. 아, 이거 동물 폭행인가요? 날아가겠노. 라이브 방송 한번 잘못했다가 바로 이제. 이게 어디냐? 아, 또 수평선이 보여. 아니, 미쳤어. 아니, 나 어디야?
아, 돌고래 진짜 귀엽다. 아, 쫄래쫄래 따라오네.
그래라.
어? 금블럭이다. 그냥 저거 캐가야지. 하고 귀환해서 금 싹 다 바꿔야겠다. 아, 금모으기 운동이네. 그쵸? 1분 뒤 뉴스요. 확인이요. 50분 뉴스 챙겨볼게요. 야, 금부터 두 개. 오, 시계 나왔다. 근데 시계 어떻게 써요?
이게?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 화염구. 아, 근데 제일 필요한 게 난 저건데. 어? 감자 책방. 책 감자 실세도 괜찮아. 유행 측정이 놀라. 아, 좆됐다.
가장 음주운전 논란.
아, 우리 사장님 뭐 하는 거야? 아, 그러네. 내 루미시안 안 사기 잘했다. 근데 아, 말차 베이커리가 이렇게 날아갔다고? 아니 잠깐만, 나 이거 그러면 아, 가야 되나? 가야겠다. 안 되겠어. 공장. 뛰어! 야, 이거 다이아 갑옷 가져가도 돼요?
뭐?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태호 형이.
나?
네.
내 거 다이아 갑옷? 그걸 왜 가져가?
아, 뭔가 좀 파격적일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나 손발이 떨린다. 이거 눌러봐. 오! 오! 오케이, 이건 이득, 이건 이득. 이건 이득. 잠시만, 일단 이건 이득이고. 보자. 와, 9개까지.
와, 이게 이렇게 돼? 내가 봤을 때 위생 논란 터져가지고 이거 내가 봤을 때 희생 못 거야. 그러게요. 왜 5 개나 늘어났어요? 아! 우와! 야, 씨. 너무 무서운데요? <laughs> 아니, 하나가 없어진다는 거는 징발한다는 거잖아. 어, 와. 와, 이게 그렇게 돼? 아, 뭔 이야기. 아, 근데 저희 사장님이 그 음주운전한 건데 저는 피해 입었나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 손절 안 쳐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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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에요. 아, 제가 사장 아니, 아, 내가 근데 저는 아이돌이에요. 제가 사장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이돌이고 내 약자를 따서 사장이 엔터테인먼트를 만든 거예요? 아니면 내가 사장이자 아이돌인 거예요? 아, 내가 사장이자 아이돌이에요? 야, 씨. 죄송합니다. 속죄하겠습니다. 정말 이거는 이거 내가 없어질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요즘 시대 이거 갱생 안 되지 않나 이거? 아, 이건 좀 사고인데. 아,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뉴스 한번 다시 보자. 위생치전법이 내린 것으로 밝혀져.
어, 뭐야, 벌써 12시네, 거의.
어? 아, 이게 화염구가 있어가지고 이게 씨 안 보면 헷갈리네. 아, 씨, 순간 내가 이거 샀나 생각했네.
지금 캐는 게 맞을까? 그냥 캐는 게 맞을까? 그냥 하고 거야? 아, 진짜 호구 당할 것 같아요. 아. 어. 태호 형, 형 픽으로 갈게요.
응?
1, 2, 3, 4, 5에서 하나만 선택해 주세요.
1, 2, 3, 4, 5?
네. 형 픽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간다.
응? 안녕하세요.
이거 될 것 같긴 해. 될 것 같긴 해. 아, 오리는 좀 무서운데?
뭐, 아프리카 첫 시청자인데? 아프리카는?
형 아프리카도 들었어요?
나 세 개 다 뚫려 있어. 지금.
아, 그래요? 오케이, 확인.
응? 감사합니다. 네.
오늘 몇 시에 끝나니에요, 방송? 운영이 형님이.
12시 반?
오케이, 12시 반으로 측정하고. 아, 나이스요.
네.
도렌티.
뭐, 이거 뭐야? 일로 들어와지네?
근데 이거 시계는 어떻게 봐요?
시계 그거 못 봐. 그냥, 아, 낮이랑 밤이랑만 구분할 수 있을걸?
예, 형식이죠, 이것도.
잘 몰라, 나는. 그게 무슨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몰라.
잠깐만 있어봐라. 있어봐라. 에메랄드 4개 얻어왔어. 10분 밀은 가면 갈수록 많아지네. 아, 도박 좀 해볼까? 오! 와, 이거 먹으니까 하트가 8개가 더 생성되는데요?
어떤 거 먹었는데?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요.
그거 좋은 거지.
오.
오케이. 다시 가볼까? 아, 근데 나 지금 뭔가 다이아 손해보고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귀환서를 사면 안 되겠다. 오케이, 금 팔러 갑니다. 금 팔러 가자.
오늘 12시까지 한다고?
12시 반. 아야, 맞아. 이거 시간. 니네 집에 침대 하나 놔줄게.
아, 네,
나
형, 벚꽃나무 되게 예쁘게 자랐네요.
그거 키운 거야, 일부러. 묘목 4개 해가지고.
뭐 갖고 올라간 게 아니구나. 올라가야 되겠네. 아, 내가 상점을 제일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 하다.
여기에 넣어놓을게.
네, 네.
상자 안에. 넣어놨다.
감자 64개, 김치개 하나, 판다, 말, 늑대, 슬라임, 주민. 오케이. 어, 뭐야? 뒤에도 있었네? 우와. 이거 다이아몬드검 봤어요?
검?
네.
검이 있어?
더 만드셨어요. 아니, 지리는데? 와, 보호 봐. 와. 이거 그냥 이거 입고 빠져. 와, 근데 이거 에바예요. 아, 근데 이거 약간 다이아 180개 있어야지 만들 수 있는데요?
근데 그 정도는
아, 다이아 200개 있어야지 검 하나 만들 수 있네. 블레이즈 막대기랑. 다이아몬드 도끼는 활. 우와, 미친, 뭐야 이거.
와, 이건 뭐야 근데 진짜 신기한 거 많다. 그러니까 이 다이아몬드 도끼보단 이 다이아몬드 도끼가, 이거는 이제 공격형 다이아몬드 도끼고 이건 이제 나무형 다이아몬드 도끼네. 다이아 350개만 있으면 되겠다.
뭐 몇, 350개?
예. 검이랑 곡괭이 하나 만들게요.
350개 빡센데.
저도 가능할 것 같진 않아요. 아, 도박 한번 해야 되나?
나 도박을 간만에 또 한번 손대볼까, 살짝.
아,
뭐지?
내 밀! 어.
아, 미리 잘 익었네. 나이스. 씨앗 너무 없고. 그래서 감자로도 뭐 바꿀 수 있지 않았나요? 아니,
응, 바꿀 수 있어.
여기였나? 여기 아니고 여긴데? 감자로 금주기 하나. 감자로 금주기 하나 더. 비싸다. 비싸. 야, 근데 이거 지린다, 다이아. 와, 무기 진짜 잘 만드셨네. 새우형 집은 유리 뭐예요?
왜?
멋있는데요?
다 깔았어. 나 방금. 아, 근데 지금 이거 해가지고. 야, 금이 있나? 금이 있어.
어? 예? 말차 베이커리 해달몸 띠부실 만들어 이게 대폭발!
응, 저거 샀나 보네.
감자 식발 소스 장르 매출 떨어져. 아, 이거 안 사기 잘했다. 새우 소프트 황금 배추로 완벽하다는 평가. 아, 저거 살걸. 아, 나는 그냥 개심 나락을 가네 그냥.
<laughs>
해달목, 아, 루미시안도 살걸. 아, 저 근데 갱생 좀 시켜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조금 그냥 주식을 떠나서 마음이 너무 아픈데? 아, 나 평생 행실을 저렇게 하지 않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액자로
아싸라비아라 콜롬비아라. 아, 이게 투자가 이게 정확하다니까 이게. 굳이 광물을 캐러 가지 않아도 다이아가 벌리는 맛을.
지금 도박 돼요? 전영자님?
지금
오케이.
아까 되던데. 형 도박하게요? 안 돼요, 형. 형, 그거 진짜 나쁜 거예요.
괜찮아.
네?
괜찮아.
안 돼! 나는 우리 형이 나락에 가는 걸 볼 수 없어.
나락 갔으면 좋겠나 본데?
나락, 나락. 아, 이렇게 찡찡대, 고양이. 그래, 말차 베이커리 내가 대박 날 것 같았어. 그거야. 그거라고. 어? 에?
정작 중요한 데는 공개를 안 해서 괜찮아요.
나이스. 아, 근데 진짜 잘 꾸며놓으셨다. 와, 어떻게 이렇게 디자인을 하시지?
누구?
<gasps> 와!
누구?
야, 4개 올랐어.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어? 잠시만, 이거 판매하는 개수가 반영 안 됐어요. 야, 나는 근데 진짜 나락가네. 나락. 와, 잘했다. 게임 잘 만들었네. 테오소프트 황금 패치로 완벽하다는 평가. 의미시안. 됐다. 감사합니다. 야비. 잠깐만. 와! 와, 나 150개 넘었다.
뭐가 150개를 넘어?
와, 이게 나 주식 투자로 40개 벌었어요.
오, 있나?
야, 아니구나. 내가 금 팔았구나. 아, 아니네. 그니깐요. 디자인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만드셨대?
가볼까 한번? 아,
아, 그래. 지금 호구마를 응원해주는 건 나밖에 없을 거야. 내가 빨리 사과문 올리고 빨리 갱생에 시도해야 돼. 네?
가격은 떨어지지만 품질은 평생 갑니다. 초만에 외진 한 달 못 가고 떨어져. 쓰레기 딱.